네, 살짝 왼쪽과 이렇게 오른쪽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네.
그리고 센터. 왼쪽.
네, 감사합니다.
언더스터디 따봉.
그럼 저희 네, 아, 네.
따봉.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네, 그럼 저희 다음으로 록산느, 정연, 이윤지, 정가희 배우 촬영 진행할게요.
감사합니다.
시간 시간 네? 안 아픈데? 네, 이렇게 어, 줄 막혔는데? 어, 내가 어깨가 너무 어, 너무 자꾸 발이 걸렸어.
네, 오른쪽 살짝 봐주실까요? 네, 센터 한번 봐주시고 살짝 왼쪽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다음 마지막으로 제이크, 김다흰, 강기둥 배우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제이크 마, 마스크가 있어서 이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
네, 맞아요. 제이크 등장할 때 마스크를 쓰시는데
어, 다행히 와야 되는데. 그럼 저부터 찍을까요? <laughs> 곧 오실 겁니다.
헐리우드 스타라서 단독으로 찍으신.
네, 여기 제이크라고 써 있어서요. 저희 그거 기념하자 만든
네, 저희 마스크 살짝 끼고 한번 찍고 벗고도 찍어볼게요. 네, 저희가 제이크들이 이제 객석에서 등장할 때는 마스크를 끼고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마스크 벗고 한번 이제 헐리우드 스타답게 한번 찍어볼까요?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살짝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이제 네, 전체 배우 여덟 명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 배우는 어디?
박군님. 오빠. 해리. 이 오빠가 이래요. 아, 정말.
박, 박훈 배우님이 아직 안 들어오셔가지고 네, 잠시만요. 네.
그래도 찍어주시니까 일단.
아, 모니터도 <laughs> 여러분들 아주 잘 찍고 계시더라고요.
구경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럼 저희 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에요.
조금 더 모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자리 많아.
네. 네. 살짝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살짝 한번 봐주세요. 저희 대표되는 뭐 포즈가 있을까요?
형이 정해주세요.
하트? 하트나 뭐, 네.
하트로 하자.
네.
아니, 하트.
아이고, 빨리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네, 촬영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은 네, 퇴장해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단 하나의 명품 블랙 코미디 연극 언더